숨어?
하나씩 지, 어, 지의 몸으로 옮겨.
응, 굴려? 근데 저기 이게 냉장고에 있다가 꺼내서 그런가 습기가 있네.
음.
열어놓지? 네.
아니야, 나갈까봐.
음,
그냥 나 지켜봐봐. 하나씩 지 몸으로 굴려.
음. 저기 안에다 좀 더 푹신한 걸 깔아주면 좋은데.
안 봐야 돼.
음, 음, 음.
크게 놨다 이거.
얘네 더운가? 아니면 자기 못 주는 줄
뭐 주는 줄 알고 오는 거지.
없다 이것들아.
어, 잘 품어. 얘 밥 줘야 돼.
밥 줘야 돼?
응. 자, 얘 밤새 못 먹었다니까?
아니야, 그냥 가면 되지.
잘 먹네. 응. 자, 자, 네 마리 남았다, 네 마리.
여보, 둘째가 이거 준대요.
뭔데요?
응. 줘보고 싶대, 너 우리한테.
응, 너구리 줘봐. 네가 주면 안 먹는다. 일로 나와라. 어디 봐봐. 어디 봐봐.
어, 부화는 했는데 얘가 계속 깔고 있어서 한 마리 아까 죽었잖아.
응.
아이고, 보자.
가만히 있나? 어, 파악됐네.
여기 있지?
어, 살았다.
여기다가 올려놓고.
얘가, 어머머머머.
여기 얘도, 얘도 파각됐네. 파각됐네.
응.
어머 어머. 병아리 여기.
있어?
응.
나왔어?
나왔어.
와, 대박.
나왔지?
응. 실해, 근데.
응, 비실해. 응.
어머, 얘도 나왔네?
응, 다 나왔어. 근데 얘네들이 공격하니까.
이거 저기 볏, 볏짚을 깔아줘야지. 왕겨는 묻어가지고. 어, 얘도 됐네.
여기도 되게, 어, 직접 부화하니까 많이 되는 것 같아.
파각 되게 많이 됐다. 응. 안 좋아, 어미가?
이거는 얘, 얘 닭, 얘 알이다?
어, 응,
여기도 파악됐다. 거의 다 됐는데? 응?
응,
여기 있으면 떨어져 죽어. 어, 여기도 파악된다.
응.
야,
어머머머, 음! 먼지.
자, 들어가.
다 꺼낸 거야, 알은?
어,
얘 어미 물 좀 꺼내줘야 되잖아. 응,
응, 배고팠나 보다. 이제 품어줘야 되는데.
응. 쟤네 추워서 좀 따뜻하게 해줘야 될 텐데.
응.
햇빛 없는 데도.
응, 나, 놔둬봐 한번.
응. 그런 거야. 좀 꺼내줘야 되지 않을까?
품, 품어, 품을걸? 품지?
응. 깨주네.
야, 네 새끼잖아. 품어야지.
응, 발, 발부러 구멍. 어이구, 어떡해. 이게 초보라 잘 못해.
응. 처음 부화해봐서.
응.
이제 끌어당기겠지.
털도 많이 말랐네, 병아리.
어미 소리 듣고 안으로 들어간다.
응.
너 줄까? 이렇게.
이렇게 안, 알끈이 안 끊겼는데.
응. 들어갔어, 안에?
응, 안으로 들어갔네.
이제 알 하나 더 안으로 놓아야 되는데.
응. 부리가 왔다 갔다 하는데.
얘네 물 좀 떠다 줄게.
응.
알아서 어미 품에 기어 들어가.
응. 계란 삶아가지고 좀 앞에 놔줘야겠다.
응. 아래다 내려놓으니까 조금 넓지.
응.
털은 다 말랐네.
신기해. 부화율이 백 퍼센트야. 얘 처음이라 어쩔 줄 모른다 지금. 아이고 귀여워라. 건강하다.
몇 마리나 있어? 아, 이쁘다. 어머, 꼬물꼬물.
다섯 마리? 네 마리? 네 마리인가?
어머, 살았다.
다섯, 다섯 마리 넘는 것 같은데?
아, 귀엽다. 얘네 추우니까 바람막이 좀 해주라니까.
자, 자, 안 먹고 병아리 준다.
응.
아이고 아이고. 병아리가 먹어. 하루밖에 안 됐는데. 그지?
응.
이 사료 좀 여기다 떨어뜨려 놔야겠다. 먹으라고. 물이 너무 가까운가? 응? 병아리 사료 먹는다. 그지?
응. 빠르다.
자,
아니, 괜히 근데 주지 마.
이게
이거 목에 걸릴 수 있잖아.
아니 어미가 쪼아 저기 부숴줘. 봐봐.
지가 먹는데?
아니야, 부숴줘. 여봐, 타타타탁 부숴주잖아. 되게 귀엽지?
응.
저봐, 품으로 들어가는 거. 추운가 보다.
응.
먹었어?
아니야, 지금.
먹었.
자, 다른 애 준다 또. <laughs> 아, 웃겨.
밥그릇에 넣어줘.
근데 부화기로 태어난 애들보다 되게 빠르다, 성장이.
음. 빠르고 건강하네.
음. 여기 봐, 빼꼼 내먹지.
귀여워라.
어미가 추우니까 밤새 그 날개 밑에다가. 자, 여기 밀웜. 응. 빠졌다 이게. 지도 먹고 싶었나 보다. 야, 병아리 먹으라고 이빨, 입으로 이렇게 조사지.
응.
조사주네. 이거 다 놓, 놓아줘야겠다. 안에다. 많지.
너구리도 먹지.
바닥에 내려놓는다, 조사가지고. 먹기도 하네. 얘 너무 귀여워. 몇 마리 있냐 너? 몇 마리 났어? 들어봐.
다 도망가.
응. 됐다. 신기하다. 먹었어? 어제까지 지 혼자만 먹던 애가 새끼 낳았다고 새끼한테만 주네.